행위입니다. 공약편에 이렇게 나왔어요. 사람이 태어나면 직, 이거는 내직한 곧은 품성을 갖고 태어나니 망지생이다. 그런 곧은 품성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행위면 요행이 죽음을 면하고 그냥 살아갈 뿐이다. 곧은 품성을 갖고 태어났는데 그것을 잘 지켜가는 거다. 그래서 직이 아, 그런 건데, 이거 보세요. 요 얘기에서 이제 유명한 얘기가 나오죠. 아, 여기서부터 먼저, 뒤거부터 먼저 얘기를 하도록 하죠. 섭공이라는 건 이거 지금은 요즘 역공이라고 우리 중국 사람들이 이해로 읽어요. 예공. 근데 옛날에는 중국 그 저 군사 주석, 주석 말고 군사 저 책임자를 섭거명이라고 들어보셨죠? 모택동 시절에 어서 시절 섭거명. 그 사람을 중국어로 옛날에 射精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섭씨를 예로 그냥 읽습니다. 근데 섭공이라는 초나라 섭공이 어 공자, 공자에게 물었어요. 자로 논어에 나오는 겁니다. 말하기를 오당에, 우리 동네에, 우리 강당에 요 직공자 아주 정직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기부양양이연을 부자 기이자증지. 그 아버지가 양양일 때 이 양자는 훔치는 건데 남의 집에 그걸 가서 훔쳐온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는데 남의 양이 자기 집으로서 문 안으로 들어와서 그 문을 탁 걸어 잠그고 슬쩍 해먹은 거예요. 훔쳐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아들이 가서 증지했다. 증거했다. 뭐예요? 신고했어. 아, 우리 아버지가 남의 양 들어왔는데 그냥 해, 해 잡수셨다고. 얼마나 정직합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섭공이. 그러니까 공자님이 이러죠. 공자왈 오당지 직자는 이여시야. 우리 동네, 우리 고을에 정직한 사람은 이와는 다르니 부의 자은하며 자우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숨겨주고 아들은 아버지를 위해 숨겨주나니 직은 바로 그 가운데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또 유교 비난하는 사람들은 공자 사상은 용은 사상이라고 그래요. 은닉하는 걸 숨겨주는 사상이다. 안 된다. 아니. 법에도 자식, 부모 자식 간에는 범인 은닉죄가 성립이 안 됩니다. 자식이 살인죄를 졌어도 간첩이라도 아버지는 숨겨줘요. 그래도 안, 범인 은닉죄 안 돼. 근데 다른 사람, 그 이상 이하에서 다른 사람이 그걸 숨겨줬다. 그럼 범인 은닉죄로 같이 잡혀 들어갑니다. 법 이전의 문제라는 거죠. 이거는 자연법이라고 해요. 법으로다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물론 그래도 이제 아버지 가서 자수하십시오 이렇게 하든지 달래주면 몰라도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요. 이게 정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직은 덕과 같은 뜻이에요. 덕에도 이 고들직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직한 품성, 그것이 그 가운데 정직함이 있는 것이지 아버지가 그랬다고 아들이 그랬다고 안 되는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하나 더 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논어방송편에 이런 얘기 나와요. 혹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덕보원이 하여 덕으로서 원수를 갚으면 어떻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 성인도 있으니까. 그러면 칭찬을 받을 줄 아세요. 덕을, 덕으로 원수를 덕으로 갚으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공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여보덕고. 그러면 덕은 뭘로 갚을래? 원수를 덕으로 갚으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그럼 덕은 뭘로 갚을래? 이러면서 답을 주시는 게 거예요. 이직보원이요 이덕보덕입니다. 요게 어려우니까 이거부터 먼저. 이덕보덕, 덕은 덕으로 갚아라. 은혜는 은혜로 갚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면 원수는 어떻게 갚아냐? 원수를 사랑하라. 이직보원, 직으로 갚으라 그랬어요. 그걸 잘못 이해하면 안 됩니다. 직으로 갚으라 그러면 눈에는 눈, 코에는 귀에는 귀, 뭐 이렇게 있는 대로, 받은 대로 갚아줘라 이런 직이 아니에요. 이때 직은 너의 내직한 품성에 비추어서 판단해라. 정말로 네가 용서해 줄 수 있으면 아무 벌 그김 없이 용서해 줄 수 있다. 근데 아니다. 이건 벌 받게 해야 된다. 법에 따라서. 그럼 벌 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정말로 용서해 줄 수. 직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직자는 자연법이자는 게 우리의 원래적인 품성, 그 가지고 있는 덕, 그거에 따라서 갚아라. 정말 용서해 줄 수 있으면 용서해 줄 수 있다. 아니면 용서도 못해. 법에 고발해야 돼. 가서 저는 갚아 살고 나오게 해야 돼. 그럼 그렇게 해야 돼. 그게 직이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정직성이 아니라 타고난 본성, 덕. 그래서 이 덕자가 다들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이거 무슨 자죠? 고들직자가 열십자에, 아, 열십자에 눈목이 있고요. 이게 고들직자인데 여기 눈이에요. 이 어디 방 안에 다 사람 가다 놓고 다 열 개 눈이 이렇게 다 보고 있어봐요. 어때? 곧게 할 수밖에 없죠. 고들직자인데 직심. 이게 무슨 자예요? 사람 이름에 많이 썼는데 옛날에 유명한 사람도 있었는데 삼공화국 시대에 경제부총리도 있었는데. 예? 남, 덕, 이게 덕자의 큰 덕자예요. 이게. 이거하고 같은 글자입니다.
이 덕자가 요, 이거 잘 풀어보면요. 여기 위에 열 십자 있죠? 요 눈 자가 누워서 그렇지 여기 세워진 거예요. 그리고 한일자가 여기 있는데 이거는 이거예요. 모들직자예요. 그리고 마음심자가 있어요. 이것만 써도 덕입니다. 근데 이건 뭐예요? 행한다는 거예요. 덕을, 직심을, 모든 마음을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직자는 단순한 정직성이 아니라 천성, 덕 이런 것까지를 포함하는 굉장히 큰 개념이다라고 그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시간이